안녕하세요. 정태웅 교수입니다. 여러분들의 청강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영어 성경 문장 속에 신비스러운 최고의 영어 학습 비결이 숨어 있습니다. 영어 성경의 반복되는 문장 패턴은 영어 교수법 이론에서 강조하는 반복 연습, 습관 형성이 자동적으로 이루어지게 합니다. 영어 성경의 이야기 형식은 학습자가 흥미를 갖게 합니다. 영어 성경 특유의 느린 속도 녹음으로 동시 따라 읽기 연습을 하면 hearing, speaking, writing을 한꺼번에 정복하게 하는 놀라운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이버와 다음에서 정태웅 교수의 블로그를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원어민들의 목소리로 녹음이 된 영어 성경 사이트를 찾고 싶으시면 어, 정태웅 교수의 블로그에서 알아보시면 됩니다. 유튜브에서 정태웅 교수의 이 강의를 들으시려면 어, 이렇게 검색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검색을 해도 안 나오면 여기에 교수를 넣으시면 더 정확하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도 검색이 잘 안 될 때는 아래 설명을 잘 읽으시고 어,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아, 이어서 어, 누가복음 사십일 장부터 공부하겠습니다. Why do you look at the speck in your brother's eye? 우선 여기까지 봅시다. Why do you look at the speck? Speck은 어, 무슨 얘기냐면은 이 단어를 알아야 되는데 에, 얼룩, 작은 조각, 티끌 이런 뜻이 있어요. 에, 그래서 어, 형제의 눈 안에 있는 왜 에, 당신은 형제의 눈 안에 있는 티끌을 바라보느냐라는 뜻이죠. But pay no attention to the log in your own eye. Pay attention to는 누구누구에게 주목한다, 눈길을 준다, 주목한다는 뜻이죠. 어, 그러나 자, 형제의 눈 안에 있는 티끝은 보고, 어? 티끝은 보고, 어, 왜 너 자신의 눈 안에 들어있는 log는 들보죠, 들보. 둘, 들보를, 들보에 대해서는 주목하지 않느냐는 뜻이죠. 자, 여기에서 어, 들보는 원래 이제 통나무란 뜻이 있는데, 예, 통나무 들보, log는 통나무 들보란 뜻이 있는데, 예, 보통 우리 성경에서는 들보로 번역을 해요. 너 자신의 눈 안에 예, 있는 그 이 들보에는 왜 주목하지 않느냐. 우리말로 뭐 묻은 개가 어, 이 뭐 묻은 개가 어, 재 묻은 개를 나무란다는 그런 속담이 있죠. 비슷한 말이에요, 이게. 예, 자기에게 더 큰 결함이 있으면서 어, 이 상대의 그 흠을 어, 이 탓하는 그러한 것을 말하는, 말하는 것이죠. 자, 사십이 절입니다. How can you say to your brother, "Please, brother, let me take that speck out of your eye." 자, 우선 거기까지 봅시다. How can you say? 어떻게 말을, 당신은 말할 수 있느냐? To your brother. 어, 당신의 형제에게 어떻게 다음같이 말할 수 있느냐? Please. 제발 형제여. Let me take. 여기서 let me take는 나로 하여금 take the speck out of your eye. 예, 그 당신의 눈에서 어, 그 티끝을 어, 빼내게 해다오. 여기서 이제 형제죠. 어, 어, <clears throat> your eye니까 어, 형제의 에, 눈에서 어, 그 티끌을 빼내게 해주세요라고 어, 이렇게 어떻게 말할 수 있느냐. Yet 그러나 cannot even see the log in your own, own eye. Your own eye는 너 자신의 눈 안에 있는 들보를 어, 볼 수 없다 이 말이요. 그러나 그러나 아, 너 자신의 에이, 눈 안에 들어있는 들보를 어, 볼 수조차 없느냐. even은 뭐뭐조차라는 뜻이죠. 근데 여기에 이제 의문문이 돼, 의문, 의문문으로 돼 있어요. 그러나 너 자신의 눈 안에 들어있는 어, 이 들보를 볼 수조차 없느냐라는 뜻이죠. You hypocrite. 자, hypocrite이란 말은 위선자란 뜻이에요. 위선자인데, 예, 이 옛날 어, 성경에 보면은 아주 옛날도 아니죠. 종전 성경을 보면은 뭐라고 써 있느냐면 성경이 우리말로 외식하는 자여라고 써 있어요. 외식하는 자는 겉을 꾸미는 자여라는 뜻이에요. 근데 제가 이 말을 맨 처음에 예, 목사님들이 예, 교회에서 설교를 하실 때 외식하는 자, 외식하는 자 이렇게 말씀하시길래 저는 어려서요. 이 말씀을 물론 이제 목사님들이 설교하실 때 예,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아, 바깥에서 어, 이 밥 사 먹는 사람들을 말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했어요. 어, 근데 여기서 겉을 꾸미는 자, 즉 요즘은 겉을 꾸미는 자도 어, 외식하는 자에 이렇게 말하는 사람 아무도 없죠. 어, 뭐라고 합니까? 위선자라고 하죠. 당신 위선자야 이렇게 말하죠. 당, 당신은 외식하는 자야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없어요.
자, 그래서 어, 너 위선자여 이렇게 번역하세요. First take the log out of your own eye. 너 자신의 눈에서 out of는 뭐뭐로부터 눈으로부터 그 들보를 꺼내라 이 말이에요. 빼내라. And then 그런 다음에 you will be able to see clearly to take the speck out of your brother's eye. 그런 다음에 you, you will be able to, be able to는 can와 같은 뜻이죠. 볼 수 있을 것이다. See, 분명히, clearly. 이, <clears throat> 좀 미끄러집니다. 펜이. 자, 이 clearly는 분명하게, 명백하게, 분명하게라는 뜻이죠. 분명하게 볼 수 있을 것이다. 뭐뭐 하도록? To take the speck out of your brother's eye. 당신의 형제의 눈에서 그 티끌을 빼내기 위하여, 어? 빼내기 위하여 분명하게 볼 수 있을 것이다. 사십삼 절입니다. A healthy tree does not bear bad fruit. 자, 여기까지 봅시다. 예, 이 healthy fruit, healthy tree는 건강한 나무예요. 건강한 나무는 어, bear fruit은 열매를 맺는다라는 뜻이죠. 열매를 맺는다. Bear fruit. 어, does not bear bad fruit이니까 나쁜 열매를 맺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Nor, 어, 역시 아니다. Nor는 역시 아니다는 뜻이 우리말로. 이 nor가 오면은 동사가 오고 이렇게 주어가 옵니다. 주어 동사 도치가 돼요, 보통. 자, nor가 올 때는 동사가 오고 주어가 온다. 이렇게 알아두세요. 어, nor 어, does a poor tree. 자, 역시 뭣도 아니다라는 뜻입니다. 우리말로 nor는 역시 아니다. 어, poor tree니까 가난한 나무, 가난한 나무 하면 말이 좀 이상하죠. 빈약한 나무예요. 건강이 좋지 않은 빈약한 나무는 bear good fruit. 역시 좋은 열매를 맺지도 않는다는 뜻입니다. 자, 사십사 절. Every tree is known by the fruit it bears. 자, 모든 나무는 is known by the fruit it bears. 그것이 맺는 열매에 의해서 알려진다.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모든 나무는 그것이 맺는 열매로 알 수 있다는 뜻입니다. 열매를 보면 그 나무가 건강한지 어쩐지 알 수 있다. 그 뜻이에요. 자, 그런데 every tree가 이 every는 단수 취급입니다. 예, 단수 취급이니까 동사가 is가 되죠. Is known by the fruit. 그래서 여기서 it는 뭡니까? 자, 여기에서 it는 어, 왜 뭘 받느냐면 앞에 every tree를 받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것이 every가 들어가면은 이것은 어, 이 단수 취급을 해요. 그래서 그것이 맺는 어, 이 열매입니다. 자, 이 fruit하고 어, 또 우리가 이 fruit하고 그, 어, it하고 사이에 뭐가 생략됐어요? 관계대명사 목적격 that 또는 which가 생략됐다고 봐야 됩니다. 왜 그래요? 왜 that, that하고 which가 생략됐다고 봐야 돼요? 관계대명사 목적격 아닙니까? It가 그 모든 나무는 맺는다 목적어.
열매를 맺는다라는 뜻이지요. 어, 그러니까 모든 날, 모든 나무가 맺는 그 열매에 의하여 알려진다. 알 수가 있다. You do not pick figs from thorn bushes or gather grapes from uh, bramble bushes. 자, you do not pick, pick은 뭐 꽃이나 열매를 딴다고 할 때 쓰는 말이죠. You do not pick figs. 자, 발음이 비슷합니다. Pick figs. Pick figs는 뭡니까? 무화과나무, 무화과나무 열매를 말이에요. 무화과나무 열매를 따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어디에서? 어, 당신은 무화과나무를, 무화과나무 열매를 따지 못한다는 말이에요. 따지 않는다. 어디에서? From thorn bushes는, bushes는 물론 덤불입니다. 딸기나무 같은 그러한 덤불을 말하죠. 가시나무, 따, 딸기 나무라든지 가시나무라든지 이런 이제 나무들을 bush라고 그러는데, 관목이라고, 우리말로 관목이라고 그러죠. Thorn bushes니까, 아, 가시나무 덤불, 덤불에서 무화과 날, 무화과 열매를 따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gather grapes, grapes는 포도죠. 포도주를 모으지 않는다. gather는 모은다는 뜻인데 역시 포도를 어, 이 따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어디서? From bramble bushes. 자, bushes는 앞에 나와서 알겠는데 bramble이라는 말을 모르겠죠. 이 bramble이라는 말은 무슨 말일까요? 나무 딸기라는 뜻입니다. 나무 딸기. 예, 나무 딸기 관목으로부터 어, 포도를 어, 이 모으지 않는다. 즉, 어, 이 포도를 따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포도는 포도나무에서 따야 되고, 어, 무화과는 무화과나무에서 따야 된다. 그 뜻이에요. 자, 사십오 절입니다. A good person, a, a good person brings good uh, out of treasure of good things in his heart. 자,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다 이 뭐인데 treasure란 말을 우리가 확실히 알아야 될 것 같아요. Treasure는 동사로는 이것이 예, store 또는 save up이란 뜻이죠. 자, store 또는 save up, 저장한다는 뜻입니다. 저장. 그러니까 어, 창고예요. 우리말로 말하자면. 자, 자 이제 그럼 이 말을 창고, 저장고란 말을 알았으면은 저장고 또는 창고, 어, 이 비축하는 곳이란 뜻이죠. 자, a good person. 자, 착한 사람. Person은 뭐예요? Person? 사람 한 사람, 두 사람, 세 사람 할 때 person, person이라고 하죠. 너희 어, 우리 식구는 어, 일곱 형제다, 아, 일곱 식구다라고 뭐라고 영어로 뭐라고 하면 되죠? My family consists of seven persons 이렇게 말하죠. My family consists of seven persons 이렇게 말합니다. Person, 한 사람 한 사람 말할 때 person이라고 하죠. 물론 성격이란 뜻도 됩니다만 인성, 성격 뭐 이런 뜻도 있습니다만 보통 한 사람, 두 사람, 세 사람 할 때 person이라고 그래요. A good person, 어, 착한 사람이죠. 착한 사람은 brings good, good은 뭐예요? 좋은 것, 착한 것, 착한 것을 bring, 가지고 온다. 어디에서? Out of treasure of good things in his heart. 그의 가슴 속에 있는 좋은 것들, 좋은 것들을 treasure가 뭐라고 했어요? 저장해 놓은 곳.
저장해 놓은 곳에서, out of 뭐뭐로부터, 저장해 놓은 곳으로부터 good을, good을 가지고 온다. 즉 착한 것, 좋은 것을 가지고 온다는 뜻입니다. A bad person brings bad out of his treasure of bad things. 어, 이 나쁜 사람은 어, brings bad 그러니까 나쁜 것을 가져온다. 어디에서? Out of his treasure. Treasure는 저장한 곳이라고 했죠. Of bad things. 뒤에 뭐가 생략됐어요? In his heart이 생략됐어요. 여기 in his heart. 어, 그의 가슴 속에 있는 나쁜 것들을 모아놓은 곳. 음, 나쁜 것들을 모아놓은 것에서 나쁜 나쁜 곳 나쁜 것들을 모아놓은 곳에서 어, 나쁜 것을 가져온다는 뜻입니다. For 왜냐하면 the mouth speaks. 어, 입은 말한다. What heart is full of. 자, 왜냐하면 입이라는 것. 예, 자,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사십오 절은 다른 얘기 아니에요. 가슴 속에 착하고 좋은 것이 가득 차 있는 사람은 착한 말을 한다는 뜻이고, 가슴 속에 나쁜 것으로 가득 차 있는 사람은 나쁜 생각, 나쁜 마음을 가득 차 있는 사람들은 나쁜 말을 한다는 뜻이에요. 예. 자, 그래서 우리는 항상 우리 가슴 속에 좋은 생각, 좋은 마음을 가지고 항상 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그걸 품으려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 나쁜 것은 가능하면은 나쁜 생각은 하지 않으려고 노력해야 돼요. 남에 대한 원한, 적개심, 응? 열등감 이런 것만 가지고 있으면 어, 자꾸 입에서 나쁜 얘기만 나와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농담할 때도 농담할 때도 어, 절대로 어, 나쁜 말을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저는 우리 집 아이들한테 농담으로라도 나쁜 말을 할, 하는 그런 간혹 발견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아, 아주 꾸짖습니다. 절대로 농담으로라도 나쁜 말을 하지 말아라. 나쁜 용어, 나쁜 단어, 어, 어, 나쁜 말 이런 것들 절대로 사용하지 말아라. 그것이 습관화된다. 또 습관화되면 그것이 쌓여가지고 어디로 어, 그것이 저장이 됩니까? 가슴속에 또 저장이 되는 법이에요. 예. 자, for the mouth speaks what uh, the heart is full of. 왜냐하면은 입은 말한다. 무엇을? What 이하가 speak은 이거 동사고 what 이하가 아, 이 목적어가 돼요. 자, the heart is full of. What은 여기에서 the thing which와 같죠? 이 what은 여기에서 뭐하고 같아요? The thing which와 같아요. 예, 이 세 단어를 한 단어로 이 what이라고 포함하죠. What이라고 하죠. What으로 표현합니다. 어, 그러니까 관계대명사 목적격이 돼요. Full of의 목적격, 목적격이 되죠. Of의 목적격. 자, the heart is full of. 가슴이 가득 차 있는 것. Be full of는 숙어로 뭐뭐로 가득 차 있다는 뜻입니다. 가슴이 가득 차 있는 것. 자, 가슴이 가득 차 있는 것을 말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입이라는 것은 뭐예요? 입, 입이라는 것. 우리 가슴 속에 가득 차 있는 것을 말한다는 뜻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화면 조정합시다.
자, why do you call me? 어, 왜 너는, 너희는 나를 주여 주여 하고 부르느냐? 그리고 and yet은 yet은 뭐예요? 우리 어, 그러나 라는 뜻이요. 그러나 don't do what I tell you. 여기서 마찬가지로 the thing which입니다. 이게 the thing which. 예, 이 전체 이것이 목적어가 되는 거죠. 이게 예, 동사고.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는 것, 하라고 하는, 말하는 것, 내가 너희에게 말하는 것을 너희는 실천하지 않는다, 행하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주여 주여 하면서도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이거 해라고 저거 하라고 말씀하신 것은 실천하지 않아요. 자, 바로 그 뜻입니다. 예, 우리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유념해야 될 게 바로 그거예요. 예수님이나 하나님은 입술로 믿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과 하나님은 입술로 믿는 게 아니고 뭘로 해야 돼요? 마음과 행동으로 믿어야 됩니다. 예, 마음으로 또는 행동으로 실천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어, 예수님이 우리한테 가르치신 어, 것들을 우리가 행동으로 옮겨야 되고 마음으로 그걸 품어야 되고 그렇게 해야 됩니다. 입술로 주여 주여 한다고 해서 다 구원받는 게 아니다. 우리 예, 예, 예수님이 말씀하신 내용이에요. 여기서뿐만 아니라 다른 데서 이 말씀하십니다. <coughs> 아, 죄송합니다. 자, 사십칠 절. Anyone who, uh, anyone who comes to me and listen to my word and obeys them. Anyone은 everyone, whoever 또는 everyone 라고 같지요. 뭐 whoever, whoever 같은 말입니다. 뭐 많은 사람 누구나. 자, anyone who comes to me, 나에게 오는 사람 누구나. 그리고 listen to my word, 나에게 와서 내 말에 귀를 기울이는 사람. 그리고 obey them. obey them은 여기서 뭘까요? My word를 받는 말이에요. 이 word, 어, them은. 자, 이 them은 뭐라고 했어요? My word를 받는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말씀에 복종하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자, 그리스도에게 가, 가는 사람, 그리스도를 찾아가는 사람, 그리고 어, 그리스도의 말씀을 믿, 어, 듣고 그 복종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러한 사람, I will show you. 난 너에게, 나는 그러한 사람들에게 보여줄 것이다. 무엇을? What he is like. 어떠한 사람과 같은가? He is like예요. What은 like의 그 목적어가 되죠. 그가 어떠한 사람과 같은가를 내가 너희에게 보여줄 것이다. 자, 사십팔 절입니다. He is like a man. 그러한 사람은 이러이러한 그 사람과 같다. Like a man. 이, 이렇고 이렇고 이러한 사람과 같다. Who 이하 관계대명사 목적격, 아, 주격입니다. 예. 자, 여기에 자, 이렇게 여기까지 여기까지입니다. 여기 왜 주격이에요? 여기 the 판다. Deep은 뭐예요? 깊이 판다는 뜻이죠. Dug은 어, 무엇의 과거형입니까? 자, 이 dug은 dig의 과거형이에요. Dig, dug, dug 그렇게 되죠. 자, 이 관계대명사 주격이라 했습니다. 이것은 building his house, 집을 짓는 데 있어서 그렇지요. 집을 짓는 데 있어서. 그러니까 집을 지을 때 dug deep, 깊이 파고, 그리고 lay the foundation on rock. Lay the foundation, 주춧돌을 놓는다, 토대를 놓는다는 뜻입니다. 어, on rock, 바위 위에. Lay는, 어, laid는 무엇의 과거형이죠? Lay의 과거형이죠. 자, 파운데이션, 토대를, 주춧돌을 놓는다. 어디에다가? On rock이에요. 바위 위에다가. 그 반석 위에, 바위 위에, 반석 위에 에, 주춧돌을 놓는 사람. 땅을 깊이 파고서 어, 반석 위에 에, 주춧돌을 놓는 사람. 그러면 그렇게 집, 그, 그렇게 집을 지으면은 어떤 집이 될까요? 바람이 불어도 홍수가, 아, 이 불어닥쳐도, 홍수가 몰아닥쳐도 까딱하지 않죠. 그러나 모래 위에 집을 지으면 어떻게 될까요? 삽시간에 바람이 불어도 흔들, 파도가 몰려오면은 그냥 붕괴되죠. 자, the river flooded over. 자, flooded over란 말은 무슨 말이냐면, flood는 여러분들 잘 알겠죠. 홍수죠, 홍수. 홍수가 났다. Over니까 홍수가 범람한다는 뜻이에요. 강이 홍수에 범람한다는 뜻이에요. 예, 강이 홍수에 범람하고 hit the house. Hit the house는 그 강을 hit은 때린다 이런 뜻인데, 그래서 공, 엄습한다, 급습한다는 뜻이죠. 예, 그 집을 갖다가 어, 엄습한다는 뜻이에요. 공격한다는 뜻이죠. 그러나 could not shake it. 그러나 그 집을 it는 여기에서 물론 어, his house를 받는 말입니다. 흔들릴 수가 없다. 예. 홍수가 몰아닥쳐도, 홍수가 몰아닥쳐갖고 그 집을 어, 급습을 해도 까딱도 하지 않는다. 흔들리지 않는다는 뜻이요. Because it was well built. 어, 이 built well이 뒤쪽으로 와도 관계없습니다. It was built well 해도 좋고 it was well built 해도 좋습니다. 그것이 그 집이 물론 그 집이 예, 잘 지어졌기 때문이다. 사십구 절입니다. But anyone who hears my words. 어, 그러나 anyone 어, anyone who hears my word. 여기서 이제 앞에서는 listen to라고 했는데 여기서 hear죠. Hears나 listen to나 같은 뜻이에요. 내 말에 귀를 기울이는 사람 누구나. 그리고 does not obey them. 내 말을 듣고 듣지만 does not obey them. Them은 물론 my words를 받는 말이에요. 내 그 말에 복종하지 않는 사람들. 그러니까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지만은 그 말씀에 복종하지 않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그런 사람들은 뭐 어떤 사람과 같느냐? Is like a man who 이렇고 이렇고 이러한 사람과 같다라는 뜻입니다. Like 좋아한다가 아니에요. 뭐뭐가 같은이라는 뜻입니다.
아, 전치사 역할을 하고 있어요. A man who built his house. 그의 집을 짓는 사람과 같다. Without laying a foundation. 자, 주춧돌을, 토대를 놓지 않고, 자, 주춧돌을 놓지 않고, 토대를 놓지 않고 집을 짓는 사람과 같다. 어, when the flood hit that house. 어, 그래서 그 홍수가 그 집을, 어, 이 hit, 공격했을 때, 즉, 홍수가 그 집에 몰아닥쳤을 때, it fell once. At once는 뭐예요? 즉시. 우리말로 즉시라는 뜻이죠. 물론 it는 어, 이제 집입니다. fell은 fall의 과거형이죠. 자, 그 집은 넘어진다는 뜻이에요. 즉시 넘어진다. 무너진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and what a terrible, terrible crash. Crash는 여기에서 꿍 하고 어, 부딪히는 거라든지 에, 또는 뭐예요? 우지끈하고 무너지는 소리, 와르르 무너지는 소리, 붕괴 뭐 이런 뜻이죠. Crash는 여기 붕괴라는데 붕괴. 여기는 주어고 이건 동사고 여기 감탄사죠. 여기서는 의문사가 아니고 아, 그 다음에 어, 관사, 그 다음에 이 형용사, 그 다음에 명사가 되죠. 명사. 이러한 형식으로 될 때는 감탄사라고 그래요. What a, 어, 감탄문이라고 하죠. What a terrible crash that was. 그, 어, 그것은 얼마나 끔찍한 붕괴인가 그런 뜻이에요. 얼마나 끔찍하게 무너지는 것인가라는 뜻이에요. 지금 말하자면. 그것은 얼마나 끔찍한 붕괴인가 라는 뜻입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어, 자, 다 끝냈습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들 어, 예, 이 누가복음 육 장 공부 열심히 하시고 어, 또 다음 주에는 누가복음 칠 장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